일찍남들, 아, 아니 이찍남들, 아 이거 혼내줬어야 되는데, 아씨. 아니 그 이찍남 말고 뭘 이재명을 찍어요. 여러분들 발언 조심해주세요. 예? 와, 조합 너무 맛있다. 가자 가자. 아, 쇼이치 존나 많네. 니키도 존나 많네. 와, 알곤찜은 뭐야? 알찜이야? 알이랑 고니. 아, 나 근데 고니는 고니는 진짜 처음 비주얼 봤을 때 너무 충격이었는데. 그 뇌같이 생겼잖아. 오케이, 연못 아무도 없고 골목길 한 명. Let's go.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참가했습니다.
야, 잠깐만. 매그너스 이름이 매그너스야. 매그너스 이름이 상남자 매그너스야. 와, 아이디 개맛있네.
때도 효율은 중요해.
What?
전혀 아닌
진짜 상남자네.
진짜를 보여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애완동물 냉각상태
<laughs> 야, 방금 파세탄 어디다 쓴 거야 너? 어우,
그 장난감이 아니야.
저거 쫓아가지 왜?
빗나가요. 냉각상태
야, 이게 웃긴 게 개피들은 다 살아나가고 풀피 대마가 죽어?
사유지는 항상 자유지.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냉각상태
못 잡았어? 까비. 아, 야, 나 음식이 없는데?
이제 한번 해볼까?
음식 좀 만들자.
여기 주민들도
아, 매그야, 지켜주는 거 너무 고맙다. 반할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진짜를 보여줘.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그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너무 맛이 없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따분한
매그엠 든든호이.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저런 피가 시원하게 해줘.
죽어 임마. 딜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큐가 안 맞은 게 좀 당황스럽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놓치지 않아. 물이 부족해. 그저 장난감. 무기 교체. 물이 부족해.
수압이 낮아. 불필요한 전원
좀 필요해요.
물이 부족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힘내주세요.
펜스가 되는 게 어때? 무기교체.
생존자,
저기 알파가 있어. 조심해.
냉각 상태 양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근데 게임 좀 낮게 잡힌 것 같지 얘들아? 나 그게 느껴지거든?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수압이 낮아.
아, 왜 자꾸 나를 쓰래.
재료가 들어가 그중 하나도 안
고맙긴 한데 너희들도 세져야 되더라.
수압 양호. 물이 부족해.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어 뭐야 어디 갔어 얘네.
머리 조심해.
알렉스 있었는데 어디 갔어? 아, 얘네 팀 싸울 줄 알았더니 어디 갔대? 이걸 안 먹고 그냥 가? 우리 여부도 모르는데?
귀찮.
야, 이 번 찍은 애들.
상관 싫어하냐?
긴장해. 아니 정치 발언이 아니라, 야 이걸 바로 정치 발언이라고 박아버리면은, 아니 이찍남 긴장이 아니라 그 도 뭐야 그 포인트.
휴가
야 순식간에 근데 이상한 사람 된다.
제대로
악마의 편집하면 모른다고? 야!
장 냉각 상태 양호.
이 새끼가 벌써? 아니 이찍남 긴장해.
상관 싫어하냐? 수압이 낮아. 수압 양호. 냉각 상태 양호.
오호 유키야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조금 아담한데? 방어를 조심해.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수압 시원하게 해주지. 수압이 낮아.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진짜를 보여주지. 이건 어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 없는데 해도 되나?
이런 무기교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수압 이제 한번 해볼까?
아 실수했다. 욕심부리지 말걸. 근데 이거 답이 없죠 여러분들. 봐도 확정 씨씨 없는 거 저거 어떻게 막으라고. 아 근데 아씨 이찍남들 아 이거 혼내줬어야 되는데 아씨. 아니 그 이찍남 말고 뭘 이재명을 찍어요. 여러분들 발언 조심해주세요. 예? 그 우리 대통령님이 나라 잘 하시고 계시잖아. 오호 잘 말? 어 너 일 번 남이야? <laughs> 아, 이거 얘기한 겁니다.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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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치떡밥은 딱 요렇게 가볍게, 찍먹 느낌으로만 딱 가볍게 하는 게 딱인 것 같아. 그 깊이 들어가면 안 돼. 가볍게 쳐야 그 정치 드립도 재밌는 거야. 더 이상 들어가지 마.
보지 않아. 후, 너무 더운 걸.
나도 연번 생각하고 있었는데.
물이 부족해.
야, 너무 빨리 눕지 않았냐? 야, 이러다가 한번 터진다. 이러다가 한번 터져. 너네 기대해. 파피 플레이 타임 쓰리는 공포게임 뽑히는 거 아니면 안 합니다. 트레일러 영상 봤는데 존나 무서워 보이더라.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아, 내가 공짜로 공게임을 왜 함? 얘들아, 난 공게임을 재밌게 리액션이 나오는 거는 그만큼 무서운 거를 존나 못 본다는 얘기예요, 님들.
문이 열리네요.
그만큼 공포게임을 존나 무서워하는 거라고. 나, 나 어렸을 때 엘리베이터 타는 것도 무서워가지고 계단으로 다닌 사람이야. 진짜 잼민이 시절 때. 우리 집이 십삼 층이었는데, 우리 집이 십삼 층이었는데 엘리베이터 그 공포영화 하나 봤다고 무서워가지고 내가, 내가 그 계단으로 다녔어. 진짜 농담 안 하고. 엘베 계단이 뭐였냐면 어렸을 때 그 무서운 게 딱 좋아 같은 프로그램이 있었어. 티비 프로그램 중에. 근데 거기서 엘리베이터 그 위에 가운데가 뚫려 있잖아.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돼 있잖아. 거기서 머리카락이 나와가지고 주인공을 목 졸라 죽였어요.
고작이 끝났네.
내가 그 뒤로 엘리베이터를 못 탔어 한동안.
아쉽지만 어쩔 수.
근데 이게 진짜 실화라는 거임. 엘리베이터 못 타고 다녔다는 게 진짜 농담이 아니라는 거임.
골목길로 이동하자.
내가 아는
그래, 옛날에는 천장에 뚫려 있었잖아.
일대분사 물이 부족해. 수압이 맞아. 이제 한번 해볼까? 놓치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거. 잼민이, 아니 잼민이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게임 맞냐 이거?
밥까지 시체를 보다니. 딱히 기대되지는 않아. 물놀이도 좋아하나? 꽤 아플 거야. 수압이 맞아.
뒤질라고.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아, 늦었다.
무기 교체. 시원하게 해줄게. 이제 한번 해볼까? 놓치지 않아. 한눈 팔 물이 부족해. 꽤 아플 거야. 수압이
아, 요건 좀 안 좋은데? 이러면은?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딱히 기대되지는 않아.
거지야? 구원투수인 줄 알았는데 <laughs> 구원투수가 아니었네.
무기 교체.
쇼야! 그래, 웰던 스테이크라도 먹으마. 와우! 생각해보니까 내가 준 피자잖아. 쇼 요리할 때까지 우리 여기서 있자야.
너무 더운걸.
뚱뚱한 청년.
야, 나는 두 개 주고 왜 쟤는 세 개 줘? 소외감 느끼네? 난 내가 피자 줬는데 나는 왜 두 개 주고 쟤는 세 개 줘? 원딜이잖아? 아, 저 새끼 짝두 유튜버 맞나? 내가 뒷라인 원래 안 주는데 <laughs> 뿌린 대로 거둔다. 진짜네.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천에 있는데.
야, 그거 내 거야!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모아둔 크레딧으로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와이, 거지 새끼 이거.
어서 가보자.
너 급속 재생. 생존자가 사망.
야, 그거 먹고. 어씨, 샷건 쓰면서 씨, 두 번째 큐가 맞아버렸네. 그래, 나이스다, 야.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엔 힘들겠어.
아, 반갑습니다.
진짜로
얘 아까 만났던 마커스 뉴비인데, 이거?
그저 장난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씨,
생각할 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도 없어가지고. 야, 근데 이게 게임? 난 진짜 모르겠다, 이거. 매치 문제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회수라도 하는 게 어때? 진짜 한눈 팔지 마. 이건 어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각하면 시원하게 생각하면 제 앞 한눈 팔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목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너무 더운걸?
뭐해, 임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아니! 아니, 쇼야! 아니, 이거 왜 돌아와? 위로 가지. 아니, 핑을 줄 걸 그랬다. 골딱이라고? 아, 그래도 잘했어. 음, 잘했어. 야, 근데 오늘 좀 많이 느낀다. 나 원래 그 매칭에 대해서 그 별로 공감을 못했거든요? 내가 그냥 사람들을 잘 만나고 다녔나봐. 아니, 아까 그 마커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야, 근데 내가 골드를 왜 만나? 다이아 일인데? 다이아 이면 몰라도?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라고?
님들 지금 버그 있어요. 이 번 찍으면 포인트 무한 복사됨. 그러다가 한 방 터진다. 어? 내가 보여줄게. 야, 나 믿고 만 포인트 이상 걸어. 나 믿어. 야, 만 포인트 믿으려고 했는데 오백구십이 최대 포인트면은
방금 판 거지였는데 깨마다 익숙한 닉네임이 보여서 죄송합니다.
나 사과하러 오지 마세요. 뭐라 안 했어. 아니, 여기 유저들도 약간 그게 배웠나봐. 다른 방에서도 막, 막 욕하고 그러냐? 나는 그냥 아깝다 약간 요러고 말아요, 님들. 이게 다시 보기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내가 욕하고 있는 줄 아나봐. 아니, 나는 게임 끝나면 그냥 아깝다, 아쉬웠다. 어? 왜 자꾸 사람들이 전판에 누구였는데 미안해요 라고 왜 자꾸 박는 거야? <laughs> 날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지 마! 플레이가 아쉬운 거 같은 거는 얘기는 해도 어? 욕은 안 박아. 왜 자꾸 사과하러 오는 거야? 피올로님 늦게 오셔서 다행이에요. 저는 남일인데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래서 일찍 남들은. <laughs> 예, 도박 얘기한 겁니다. 예. 아, 왜 자꾸 사과하냐고! 너 맞을래? <laughs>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날 뭐라고 생각을 하겠어. 사과하지 마. 도대체 왜 사과하는데? 요한? 요한이면 거지나 한 판 하자. 심심한데. 야, 쇼까지 해가지고 카밀로 밀어주는 거 어때? 근데 그 전에 이 친구 티어를 봐야 돼. 내가 원래 티어 검색을 안 하는데. 아, 거지할게요.
마음의 틈새를 메꿔야.
모르겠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설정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연약한 미소녀 때려가지고 재료 다 훔쳐먹기. <laughs>
없지. 근처에서 야생동물을 찾아봐.
어, 역시 그지. 동물 하나 잘 잡어이.
재료가 있는데 한번
내가 카밀로 쪽으로 붙을라 했는데.
라기는 없다. 나도
무슨 저기도
정목을 자연
야, 테오도르를 살리고 너가 살려고? 의리 뭐야? 마음의 틈새 좀 채우고 때려줄게.
메꾼다. 어지럽고
음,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오케이, 궁 두 개 뺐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했는데?
생습니다.
오케이겠지 근데? 나도 모르겠다.
생존자가 사망.
수업이 맞아.
하늘과 땅이 영광을 가득하리.
그게
없.
냉각하면.
헤이즈가 풀 없잖아. 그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위클은 뺏겼지만 쟤네 팀 살려두는 것도 무서워서. What?
교복
아, 저거 쟤네가 닦았나 보다. 야, 얘네 템 이거면은 할만한데 근데? 수처만 아니면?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이십, 이십 지났냐? 위클팀이 닦였네? 가자 이러면.
뒤를 보이지 마라.
둘인가? 둘일 수가 있나? 셋이네. 아, 할만은 하다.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렸다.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됩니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생존
아! 이거잖아. 쟤네 그냥 뒤에서 내가 그냥 똥꼬 뒤에서 나오면도 쟤네 뭐 아무것도 못해.
해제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킹! 너는 나 못 이겨. 아, 좋았다. 방금은 솔직히 한타보다는 뒤에서 찌르는 게 되게 컸죠? 시셀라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죠? 일찍남! 아가리 벌려. 너희들이 좋은 이유, 그건 바로 너희들이 역배이기 때문이다. 일찍남들은 맨날 그 정배 먹는 거야. 어? 그 정배 먹어서 그 어느 세월에 그 돈 모으나. 응? 어, 뭐야? 야, 왜 너희가, 너네 이때까지 다 아니오가 팔십이었잖아. 이거 뭐 유출 있나? 이게 그 트래픽 유출 이런 건가? 아니 이게 너무 말이 안 되잖아. 내가 지금 게임을 한 여섯 판 했나? 다섯 판 다 패배가 팔십인가 그랬는데 왜 갑자기. 야, 근데 진짜 얘는 금강이 맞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방금 만약에 금강 아니었잖아? 시셀라랑 나랑 아마 같이 누웠을 것 같아. 아, 그리고 그 베지밀 사십오 있나? 봤나? 친구? 이게 거지야. 자리 없나? 내 거지 보고 배운다며! 이게 어디 갔어 이거? 밥 한번 먹자는 말에 진짜 약속 잡는 짝두? 야, 근데 진짜 그게 비유가 맞긴 하다. <laughs> 저 비유가 맞네. 어, 립서비스 한번 해준 걸로 내가 그냥 정신을 못 차렸네. 어, 어, 립서비스 한 건데 내가 정신을 못 차렸네. 열두 시네. 저 가도 됨? <laughs>